신동환 과장님입니다. 정연경 과장님입니다.
단순히 외래에서 소아과 환자들을 늦게까지 보고 이렇게 치료하고 약을 주고 하는 베이스를 넘어서서 좀 컨트롤이 안 되는 환자들을 입원시킬 수 있다고 검사할 수 있고 수액을 맞을 수 있는 그런 인프라를 종합병원에서 갖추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질 높은 수준의 소아과 환자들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소아과 병동을 좀 신설해서 소아과 환자들 또한 보호자들이 편안하게 계실 수 있게 저희가 소아과 병동에 전용 병실을 지을 생각입니다. 그 밖에 중환자실도 증가하고 심장 문제라든가 뇌혈관 쪽에 응급의 사태가 있을 때에 이 부분을 저희가 공간을 마련해서 기자재를 도입을 해서 심혈관 센터를 저희가 지금 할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가 꿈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되면 더 많은 환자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포천이라는 이름을 자랑스럽게 달고 또 의료계 한 축을 담당해서 앞으로 포천 시민들도 더 많이 유입이 되고 또 도시가 더 풍족해지는데 의료계 한 축을 저희 병원이 좀 담당해야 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뜻에서 달빛 우리들 병원을 저희가 시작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 너무 말을 많이 했죠.
뭐 주말이고 공휴일이고 또 상관없이 이렇게 치료받을 수 있게 배려해 주신 우리 장진 이사장님 포함한 임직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둘, 셋! 박수 부탁드립니다. 달빛 어린이병원 화이팅!